유령메일 에피소드 10 1부 K2 교실의 유령 초자연적 만남. 외딴 으스스한 고등학교에서는 3년마다 시험 기간 동안 유령 같은 존재가 복도를 배회한다는 전설이 있습니다. 유령은 정확히 저녁 6시가 되면 나타나 그림자 속에 숨어 학생들을 지켜보고 있다고 한다. 어느 해 한 무리의 학생들이 시험 공부 시간에 초자연적 활동을 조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학교 매점에 모여 계획을 논의하던 중 뼛속까지 서늘해지는 바람 속에서 속삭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용감한 학생 알렉스는 유령이 가장 자주 목격되는 K2 교실로 모험을 떠나자고 제안했습니다. 친구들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알렉스는 신비한 존재 뒤에 숨겨진 진실을 밝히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날 밤 알렉스는 잠이 들었을 때 유령이 나오는 교실에서 자각몽을 꾸고 있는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유령 같은 인물이 그의 앞에 나타나서 따라오라고 손짓했습니다. 겁에 질린 알렉스는 유령이 그를 어두운 복도와 텅 빈 복도로 인도하는 것을 따라갔습니다. 유령은 자신의 비극적인 과거를 밝혔습니다. 바로 그 벽 안에서 때 이른 죽음을 맞이한 전 학생이었습니다. 그녀의 불안한 정신을 끝내기 위해 알렉스는 그녀가 평화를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새벽이 밝아오고 꿈에서 깨어난 알렉스는 주변에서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음을 알아차렸습니다. 텅 빈 복도에 속삭임이 메아리쳤고 어두운 복도를 따라 그림자가 춤을 추었습니다. 다음 날 밤 알렉스는 K2 교실로 다시 끌려갔고 그곳에서 다시 한번 유령을 만났습니다. 그들은 함께 그녀의 죽음을 둘러싼 미스터리를 풀고 그녀의 영혼을 자유롭게 했습니다. 그날부터 학생들은 알렉스가 마침내 그의 손에서 위안을 찾은 복수심과 만난 이야기를 속삭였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도 K2 교실은 조용하고 방해받지 않은 채로 남아있었습니다. 이는 산자와 죽은 자 사이에 형성된 유대감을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유령메일 에피소드 12부 과거의 메아리, 잊혀지지 않는 계시. 고등학교에서 시험을 치르고 몇 년 후 메이라는 학생은 자신의 모든 움직임을 흉내내는 듯한 유령의 존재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메이는 유학을 마치고 고향으로 돌아왔지만 설명할 수 없는 이상한 일들에 시달렸다. 매일 밤 6시 30분이 되면 메이는 마치 누군가가 3년 전 그녀의 행동을 흉내내는 것처럼 으스스한 속삭임이 그녀의 방에 울려 퍼지는 것을 듣곤 했습니다. 유령 같은 목소리는 시험 당일에 문구를 반복하여 메이의 등골을 오싹하게 만들었습니다. 미스터리를 풀기 위해 필사적으로 메이는 버려지고 어둠에 쌓인 고등학교를 다시 방문하기로 결정합니다. 그녀가 텅 빈 복도에 들어서자 그 운명적인 날에 대한 기억이 다시 밀려옵니다. 공기 중에 긴장감, 시험의 압박감, 그리고 여운이 남아있습니다. 소름 끼치는 사실을 알게 된 메이는 자신을 괴롭히는 유령이 다름 아닌 몇 년 전에 같은 시험을 치른 전학생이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학교에서의 마지막 순간을 다시 되새기려는 루프에 갇힌 유령은 유령 같은 존재로부터 벗어나고자 합니다. 공감과 이해를 통해 메이는 유령이 두려움과 후회에 맞서도록 돕고 마침내 유령이 평화를 찾고 잊혀지지 않는 과거의 메아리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돕습니다. 학교의 새벽이 밝아오자 메이는 어떤 영혼들이 자유롭게 풀려날 운명이라는 사실을 알고 폐쇄성과 결의감을 느낍니다. 메이가 떠나자 고등학교 시절의 메아리는 조용해지고 삶의 신비에 대한 새로운 인식과 산자와 죽은 자의 경계를 초월하는 공감의 힘을 갖게 됩니다. 유령메일 에피소드 13부 드래곤 타워의 유령, 언어적 미스터리. 산속에 자리 잡은 작은 마을에는 드래곤 타워, Dragon Tower라고 알려진 오래되고 버려진 건물이 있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탑에는 빛나는 눈을 가진 신비한 고양이를 포함하여 한때 그곳에 살았던 사람들의 영혼이 출몰한다고 합니다. 어느 날 진아 진어라는 젊은 언어학도가 탑 안에 숨겨진 고대 문서를 우연히 발견했습니다. 그녀가 텍스트를 번역하기 시작하자 주변에서 이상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물체는 저절로 움직이고 속삭임이 복도에 울려 퍼지고 그림자가 달빛 속에서 춤을 췄습니다. 진아는 자신이 번역하고 있는 원본 텍스트에 영혼을 탑에 묶는 데 사용된 강력한 주문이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곧 깨달았습니다. 고양이의 유령 같은 존재가 더욱 뚜렷해졌고 빛나는 눈이 그녀의 모든 움직임을 따라다녔습니다. 진아는 번역 내용을 더 깊이 파고들면서 드래곤 타워의 역사에 관한 어두운 비밀을 밝혀냈습니다. 오래전 한 마법사가 자신의 이익을 위해 그들의 에너지를 활용하기 위해 무고한 영혼들을 성벽 안에 가두었습니다. 고양이는 한때 이 마법사의 친숙한 존재였으며 이제는 복수를 위해 탑을 배회했습니다. 문제를 바로잡기로 결심한 진아는 번역을 완료하고 영혼들을 탑에 묶은 저주를 풀기 위해 쉬지 않고 일했습니다. 복수심에 불타는 고양이 정령과의 절정의 대결에서 진아는 주문의 마지막 말을 낭송하여 갇힌 영혼을 풀어주고 이 세계에서 사악한 존재를 추방했습니다.
산 너머로 새벽이 밝아오자 진아는 승리를 거두며 드래곤 타워에서 나왔지만 이 영역 너머의 세력과의 만남으로 영원히 변했습니다. 마을에서는 오랫동안 잊혀진 미스터리를 풀어내는 그녀의 용기와 교활함에 대해 속삭였고 일부 사람들은 아직도 밤바람 속에서 유령의 야옹 울음소리가 메아리치는 것을 들을 수 있다고 맹세했습니다. 유령메일 에피소드 14부 탓탁 학교의 유령 홍콩 미스터리. 홍콩의 중심부에는 잊혀진 영혼들로 가득 찬 묘지로 둘러싸여 있고 신비에 쌓인 으스스한 탓탁 학교가 있습니다. 한때 교육의 중심지였던 버려진 장소는 이제 버려지고 과거의 메아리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1899년 영국이 신계지를 식민지화하는 동안 영국군과 조상의 땅을 포기하는데 저항한 지역 부족 사이에 치열한 전투가 벌어졌다고 합니다. 혼란과 유혈 사태 속에서 탓탁 학교는 폭력으로부터 피난처를 찾는 사람들의 쉼터가 되었습니다. 폐허가 된 학교 건물에 밤이 찾아오면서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한다. 오래전에 죽은 학생들의 속삭임이 텅 빈 복도에 울려 퍼진다. 달빛의 그림자가 춤을 추며 갈라진 벽에 섬뜩한 형상을 드리웁니다. 불안한 영혼들이 버려진 교실을 목적 없이 방황하면서 공기는 슬픔과 두려움으로 짙어졌습니다. 어느 운명적인 밤, 일단의 용감한 탐험가들이 어두운 평판과 유령이 나오는 역사에 이끌려 탓탁 학교의 모험을 떠납니다. 그들은 여러 세대에 걸쳐 홍콩을 괴롭혀온 유령 이야기 뒤에 숨은 진실을 밝히기로 결심합니다. 학교의 깊숙한 곳으로 더 깊이 들어가면서 그들은 과거의 잘못에 대한 정의를 추구하는 복수심에 직면하게 됩니다. 설명할 수 없는 이유로 문이 쾅 닫히고 물체가 저절로 움직이고 오싹한 속삭임이 오랫동안 잊혀진 비밀이 묻혀있는 숨겨진 방으로 그들을 초대합니다. 탐험가들은 탓탁 학교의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곧 깨닫게 됩니다. 사악한 힘이 그림자 속에 숨어 있으며 엿보는 눈으로부터 어두운 비밀을 숨기려고 합니다. 그들은 탓탁 학교의 유령 뒤에 숨은 진실을 밝혀낼 것인가, 아니면 탈출할 수 없는 악몽에 갇히게 될 것인가. 홍콩의 새벽이 밝아오면서 한 가지 확실한 것은 탓탁 스쿨이 낡아가는 벽 안에 단순한 추억 이상의 것을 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잊혀지기를 거부하는 어둠을 품고 있으며 그 저주받은 땅을 영원히 밟으려는 자들을 괴롭힐 어둠을 품고 있습니다. 유령메일 에피소드 15부 잊혀지지 않는 메아리, 해결되지 않은 고통의 이야기. 어두컴컴한 기숙사 화장실에 어느 늦은 밤 대학생 사라는 혼자였다. 거울 앞에서 손을 씻는 동안 등골이 오싹해졌다. 그녀는 뒤에서 기척을 느꼈고 재빨리 돌아섰는데 거울에서 붉은 옷을 입은 여자의 유령 같은 모습이 그녀를 쳐다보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뒤로 비틀거리며 뒤로 물러나는 사라의 심장은 쿵쾅쿵쾅 뛰었고 그녀의 눈은 섬뜩한 반사에 고정되었습니다. 그 유령 같은 인물은 사라가 들을 수 없는 말을 입으로 내뱉고 있어 등골이 오싹해졌습니다. 마음을 진정시키려고 애쓰는 동안 사라는 자신의 눈 한구석에서 움직임을 발견했습니다. 위를 올려다보니 여자 유령이 화장실 천장에 보이지 않는 올가미에 매달려 있는 것이 보였습니다. 그녀의 눈은 비극적인 마지막 순간을 되살리는 듯 슬픔과 절망으로 커졌습니다. 가슴 아픈 이별과 학문적 어려움 끝에 바로 그 화장실에서 스스로 목숨을 끊은 여학생에 대한 캠퍼스에 떠도는 소문을 떠올리면서 사라의 마음은 급격하게 뛰었다. 유령의 존재는 숨이 막힐 듯하고 괴로움으로 가득 차 있었다. 잊혀지지 않는 광경에서 시선을 뗄 수 없었던 사라는 자신 앞에 있는 고통받는 영혼에 대한 공감의 파도가 자신을 덮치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것은 마치 유령이 영원한 고통 속에서 위안과 이해를 구하는 것 같았습니다. 겁에 질렸지만 유령의 불안한 정신 뒤에 숨은 진실을 밝혀내지 않을 수 없었던 사라는 잃어버린 사랑과 산산조각난 꿈에 대한 비극적인 이야기를 더 깊이 파고들었습니다. 이를 통해 그녀는 오랫동안 대학 담장 안에 묻혀있던 어두운 비밀을 풀어냈습니다. 사라는 유령을 이 세상에 묶는 사악한 세력과 맞서면서 사랑과 상실, 후회와 구원 사이의 냉혹한 싸움에 휘말리게 되었습니다. 붉은 옷을 입은 여학생의 망령은 비탄과 절망에 휩싸일 때 인생이 얼마나 취약한지 일깨워주는 참혹한 일깨움이 되었습니다. 기억 속에 영원히 새겨져 있는 유령에 사로잡힌 사라는 자신의 눈앞에 펼쳐진 비극적인 이야기를 결코 잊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이는 사람이 마지막 숨을 쉬고 난 후에도 해결되지 않은 고통이 얼마나 오래 지속될 수 있는지를 경고하는 경고입니다. 사라가 불안한 진실과 씨름하는 동안 대답하지 못한 질문에 소름 끼치는 메아리가 사라의 마음에 울려 퍼졌습니다. 일부 유령은 자신의 이야기를 듣고 마음이 치유될 때까지 진정한 평화를 찾지 못했습니다. 유령메일 에피소드 10, 6부 잊혀지지 않는 만남, 현실 너머의 여정. 2011년 12명의 모험심이 강한 중등학생들이 유령이 출몰한다는 소문이 있는 으스스한 장소로 무모한 여행을 떠났습니다. 그 지역을 탐험하면서 그들은 소름 끼치는 속삭임이 들리기 시작했고 붉은 옷을 입은 유령 여자의 모습이 언뜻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분위기는 더욱 긴장되었고 그룹의 마음에는 두려움이 스며들었습니다. 갑자기 세 명의 소녀가 신비한 힘에 압도당했습니다. 그들은 이상하게 행동하기 시작했습니다. 한 명은 통제할 수 없을 정도로 다른 사람을 물기 시작했고 다른 한 명은 마치 보이지 않는 누군가가 자신을 목졸라 죽이는 것처럼 목이 막히는 것처럼 보였고 세 번째 소녀는 사람들이 끔찍한 결말을 맞이하는 모습을 볼 수 있다고 주장하며 히스테리 상태에 빠졌습니다. 그룹 전체에 패닉이 퍼지면서 상황은 빠르게 걷잡을 수 없이 커졌습니다.
그들은 유령이 나오는 곳에서 도망치기로 결정했지만 그 사건은 그들에게 지속적인 흔적을 남겼습니다. 불안한 시력을 보였던 소녀는 정신 상태가 악화되어 병원에 입원했습니다. 몇 년이 지났고 그 사건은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기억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그러나 그 소녀의 환상은 병원을 떠난 후에도 계속해서 그녀를 괴롭혔습니다. 그녀는 그 운명적인 날 유령이 나오는 장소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뒤에 숨겨진 진실을 밝히는 데 집착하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미스터리를 더 깊이 파고들면서 그 장소의 비극적인 역사와 얽힌 어두운 비밀과 불안한 영혼을 밝혀냈습니다. 빨간색 옷을 입은 유령 여성은 단순한 상상의 산물이 아닙니다. 그녀는 임박한 파멸을 경고하며 저 너머에서 손을 뻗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소녀는 유령의 존재를 끝내고 무서운 환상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유령의 존재와 맞서고 2011년의 만남을 가리고 있는 미스터리를 풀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야기는 현실과 초자연적 힘이 충돌하는 영역을 통과하는 등골이 오싹해지는 여행으로 전개되며 일부 미스터리는 그대로 놔두는 것이 가장 좋다는 사실을 드러냅니다. 안녕하세요. 유령, 초자연적 현상, 공포 및 또는 으스스한 사건을 실제로 접한 경험이 있는 경우 ghostmail.xoxgossiplips@gmail.com으로 공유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